네, 강프로입니다. 자, HLB 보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HLB 얘기를 한번 하려고 하는데, 어, 일단 에이치엘비는 항상 그래요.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그리고 에프디에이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항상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그것보다 진짜 중요하게 봐야 될 내용이 우리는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가, 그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 내가 그 어느 정도 가격대에 매수했을 때 내가 내 스스로 판단해서 이끌어갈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HLB 관련해서 네이버에서 그냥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에이치엘비라고 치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뭐 여기 뭐 개인적으로는 참 이렇게까지 주목을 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중요한 게 무엇인가, 그걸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내용 한번 보면, 자, HLB 간암신약 새 임상 결과 제출, 에프디에이 재허가 검토 길어질 듯, 이런 내용이 나오고 나서 뭐가 발생을 했죠? 목요일날 밤이죠. 목요일날 밤에 시간의 하한가를 갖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기대감이 컸으면 요런 부분, 그쵸? 시가가 어, 하한가보다 훨씬 더 높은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그 정도 상, 어, 구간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우리를 굉장히 어렵게 만듭니다. 주가가 올라가는 데는 기대감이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맞죠. 그게 맞습니다. 근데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기대감이 어디까지 작용할 것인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 주식 투자에서 우리가 가격을 보자는 겁니다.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을 봤을 때는 우리가 다른 부분으로 인해서 뭐 어떤 기대감이 발생을 했을 때 이게 수익이 날 거예요, 이런 부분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고, 이런 부분을 실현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이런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일월 일일부터 칠월 십이일까지 내 계좌 수익률은 육백 퍼센트가 넘고요. 그리고 어떤 종목을 매매했느냐, 정확하게 올라가는 구간에서만 꾸준하게 매매를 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면 그렇습니다. 올라가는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전부 다 가격 확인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랬을 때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밑에 내려보면 더 있어요. 이십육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을 꾸준하게 내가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거고, 지금 제가 HLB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HLB 내용도 보면 그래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그쵸? 계속해서 수익 구간을 만들어 왔습니다. 에이치엘비를 가지고요. 물론 여기 하한가 사태가 일어나고 나서, 이게 오월 말 정도인데 하한가 사태가 일어나고 나서 마지막까지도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고, 이쪽 구간에서 에프디에이 어, 재신청에 들어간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을 때는 제가 수익을 못 냈습니다. 왜? 저는 원래 육십이 평까지만 보고 있었는데 육십이 평에 도달하지 못했고 충분하게 반등이 나왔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매도를 했더니 급락했고 다시 급등하는 그런 상황이 나왔기 때문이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좀 다릅니다. 이십이 평이 끌어올려지는 그런 상황이 됐고, 여기서 횡보하는 구간을 거쳤을 때 정배열로 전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가 중요하고, 그래서 제가 과거에 어느 정도까지 매매를 이어왔었는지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은 상당히 긍정적인 내용들이 많습니다. 자, 실제로 보면 제가 어제 금요일 날 매매한 내용도 보면 유한양행 이렇게 보면 올라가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공략한 구간이 있고 상승세는 칠 퍼센트 마감이 됐습니다. 아직 보유 중이고요. 그리고 뭐, 어, 바이오 종목군들 중에 하나 더 했는데 디앤디 파마텍입니다. 자, 디앤디 파마텍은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쵸, 반등을 확인하고 나서 제가 매수 구간을 잡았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그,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 물론 이 내용에는 에이치엘비의 실시간 타점까지 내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이 있겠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아까 전에 제가 매매를 했었던 것처럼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여기 보시면 뭐 대한전선이나 뭐 유월 이십팔일 얼마 안 됐습니다. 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보면 정확하게 제가 매매해서 목요일날 급등하는 그런 구간까지 있습니다. 아직 보유 중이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 대한 내용을 여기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고, 이런 부분이 모이고 모여서 이런 계좌 수익을 만들어냈다는 게 중요하죠. 주식시장은 이런 식으로 가격 위주로 움직이고, 이 가격에 대한 부분을, 어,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요. 에이치엘비의 실시간 타점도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그쵸, 딱 한 가지입니다. 에이치엘비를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그 내용을 보셔야 되는데, 십이월 달부터 에프디에이 관련된 기대감이 발생을 해서 고가 돌파 구간이 만들어졌고, 그리고 나서 조정 구간이 나왔지만 저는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이쪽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그리고 이쪽 구간 다시 확인했죠. 중간에 없습니다. 이쪽 구간에서의 거의 한 십, 한 팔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밑에 내려보면 나와요. 십팔 퍼센트 정도 나오죠. 그리고 또 올라갔을 때 또 매수했을 때 올려보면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그리고 이쪽 구간에서도, 어, 어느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매도를 하니까 하한가, 그리고 이쪽에서 제가 손절을 한번 했습니다. 여기 삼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나서 그쵸, 매수 한번 하고 여기도 확인을 했죠. 확인하고 매수한 결과 이십일 퍼센트의 마지막 수익을 내고 지금은 매수 대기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바이오 종목군들도 제가 꾸준하게 추적 관찰을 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또는 HLB 관련된 가격적인 부분을, 어, 내가 잘 모르겠다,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제가 매매를 해야 되고 이어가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진행이 돼야 된다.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많은 기대감을, 어, 가지고 있다는 거 알고 있는데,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철저하게 딱 한 가지만 보셨으면 좋겠다. 저는 그게 가격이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에프디에이 관련된 정말 시장에서 중요한 이슈가 나오기 전에 주가는 이미 고가를 돌파하는 그런 상황이 나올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혹시라도 내 판단이 틀렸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아예 없애버리려면 저가에 매수하는 부분을 아예 무시하셔야 됩니다. 저가에 매수하지 않았을 때 나는 단기간에 수익을 내면서 이런 정도의 계좌 수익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고, HLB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의 실시간 타점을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되는지 우리가 파악해야 되는 부분이 중요하고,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소통방에서도 하니까 소통방에 들어오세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이나 소통이라고 눌러주시면 되지만, 이런 식으로의 매매를 어떤 식으로 내가 하고 있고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에이치엘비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 에이치엘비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고, 수익이 나오는 모든 구간은 우리가 저가의 매수에서 수익이 발생하는 게 아니다. 그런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어떻게 가격 판단을 하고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이어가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가장 쉽게 표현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